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쿠아스 위드365 힙시트 아기띠는 편안함과 안전함을 모두 갖춘 육아 필수템입니다. 89,000원에 만나보세요. 가볍고 실용적인 라이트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킹피셔 휴대용 카시트 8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 큰 사이즈로 넉넉하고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아이를 지켜줘요. 모든 차종에 호환되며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헬로미니미 빨아쓰는 변신 놀이매트는 아이의 안전과 즐거움을 책임지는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튼튼하고 활용도 높은 폴더매트로 아이가 자유롭게 놀며 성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다스몰 보온보냉 도시락 가방으로 맛있는 점심을 더욱 특별하게 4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작고 실용적인 보냉백입니다. 6,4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펭수가 안전을 책임져주는 차량용 안전벨트 가드. 편안하고 안전한 드라이빙을 위한 필수템이에요. 지금 바로 12,000.